Oh yeah, oh yeah. Can I get a hell yeah, hell yeah?
안녕하세요, 루즈입니다. 오늘은 오공 정글 영상입니다. 긴 말 필요 없죠. 바로 가볼게요. 그 정글 동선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동선은 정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정글이라는 그 포지션 자체가 저는 판단의 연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순간순간마다 나도 모를 타이밍에 계속 숙제를 줘요. 너 1번 할래? 2번 할래? 이렇게요. 그때마다 빠르게 판단해서 결정하고 바로바로 움직여야 됩니다. 오늘은 블루 쪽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2레벨 갱킹은 약간 도박인데 뭔가 느낌이 가고 싶어서 바로 달려봤습니다. 충분히 이득을 받겠거니 하고 바로 빠졌는데 우리 팀 bottom이 더블 킬을 내줬어요. 오히려 저만 지금 동선이 꼬였습니다. 동선이 꼬이면 어쩔 수가 없어요. 늦게라도 부지런히 캠프를 돌아줘야 됩니다. bottom 바위게는 늦었고 top이라도 바위게 먹어보자 하고 바로 달려갔습니다. 역시나 그라가스가 바위게를 열심히 잡고 있죠. 아, 나 이라. 다시 정신 차리고 캠프 돌아주겠습니다. 제 똥은 제가 치워야 되니까요. 와드는 없어 보이니까 살포시 찔러 보겠습니다. 갱이 성공을 해서 숨통이 조금 트였습니다. 부지런히 jungling을 해줄게요. 미니맵 계속 보시면서 상황 체크 수시로 해주시고요. Bottom 한번 찔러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상대팀 bottom이 굉장히 세죠? 이럴 때는 과감히 bottom을 버리시고 mid나 top에다가 힘을 더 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풀리지 않는 곳을 계속 살리려다가 게임이 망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팀 야스오가 라인전을 끝내고 합류를 해주고 있습니다. 드래곤 나왔으니까 바로 달려가 줄게요. 여기서 야스오가 정말 hard carry를 해줬어요. 기가 막힌 타이밍에 또 알파가 등장을 해줬습니다. 저는 멀뚱멀뚱 보다가 <laughs> 허수아비가 되어버렸네요. 상대 진영의 정글 몬스터들을 많이 빼먹어야 상대팀이 성장이 늦어지기 때문에 상대 정글 위치 보면서 야금야금 계속 빼먹어 주세요. 상대팀이 전령을 mid에 풀었어요. 그래서 바로 합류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득을 또 챙겼습니다. 또 전령 타임이니까 바로 달려가 주겠습니다. 꿀열매 먹고 귀환하기 전에 전령을 바로 잡아줍니다. 상황 보니까 귀환은 못할 것 같고 전령에 mid 풀어주고 상대 정글 다 털어줍니다. 야스오가 있기 때문에 제가 궁으로 이니시를 걸어주겠습니다. 이야, 궁 연계가 참 기가 막힙니다.
빠지는 척 하면서 점멸 궁으로 원딜 물어주면서 한타 억지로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궁 한 번 더 써서 띄우면서 조냐로 한턴 버텨주고 빠져나오겠습니다. 이제 바로 먹고 끝내면 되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